안녕하세요. 꿈꾸는 삼촌입니다. 뒤에 해가 또 밝아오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<clears throat> 목도 쉬고 엄만신이 쑤세요. 정말 일어나기 싫은데 이제 집에 가고 싶어요. <laughs> 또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 아이고, 허리가 끊어질 듯 아프네. 허리가. 아유. 이번에는 이제 여기다가 등을 설치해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코너별로 지금 전선을 다 뽑아놨어요. 여기에 등을 한번 앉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일 휴가를 쓰고 이 데크를 다 돌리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양이 너무 많아요. 혼자서 하기에는 감당하기 어렵고, 내일은 첫 배를 타고 집으로 갑니다. 아이들도 봐야 되고 해서. 그리고 등, 등을 이제 빙 둘렀어요. 등이 제대로 들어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애들과 신나게 또 놀아주고 이제 다시 휴가를 쓰고 와가지고 마지막 부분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힘듭니다.